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마이크론 십 나노 사 세대 일 알파 D램, 삼성전자 SK 하이닉스보다 빨라 실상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야기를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마이크론이 십 나노의 사 세대 D램이 삼성전자와 SK 하이닉스보다 빨리 양산했다라는 지금 소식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일부 소식에서는 이 삼성과 SK가 마이크론의 일격을 받았다라는 이런 말이 나오고 있는데 실상은 그렇지 않다라는 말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메모리 시장의 점유율, 어, 지금 D램의 점유율이죠. D램과 낸드 플래시 점유율이죠. 지금 D램과 같은 경우는 절대 강자가 삼성전자, 그리고 이 위가 SK 하이닉스, 삼 위가 마이크론이에요. 그래서 지금 D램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지금 D램 삼 위 업체인 마이크론이 삼성전자와 SK 하이닉스의 뒤통수를 쳤다라고 말을 하는 사람들이 꽤 많아요. 꽤 많아서 이것이 진정으로 그렇게 된 것인지 아니면 그렇지 않은 것인지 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알아볼 내용은 마이크론의 십 나노 사 세대 D램, 일 알파 D램의 양산 소식입니다. 지금 마이크론이 십 나노 사 세대 D램을 삼성전자, SK 하이닉스보다 빨리 출시한 것에 대해서는 일단 박수를 쳐, 쳐, 쳐줄만 하죠. 이게, 어, 기본적으로 삼 세대 D램보다, 일 제트 D램보다는 더 성능이 좋을 것이다 라는 것은 조금 예견이 될 수 있는 것이 있기 때문에 이것에 대해서는 정말 박수를 쳐준다. 그렇지만 지금 삼성전자와 SK 하이닉스의 삼 세대 D램보다 얼마나 더 성능이 좋을 것인가에 대해서는 약간의 미지수가 갖고 있어요. 일 제트 D램보다 성능이 더 떨어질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저는 개인적으로 드는 것입니다. 어, 그 가장 큰 이유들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또 자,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실상은 지금 삼성전자와 SK 하이닉스보다 낮은 기술의 D램의 양산을 추진한 것뿐이다 라고 보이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내용을 한번 자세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산제이 메로트라 마이크론 씨이오는 최근 대만에서 있었던 컴퓨텍스 이천일 기조연설에서 일 알파 D램의 양산을 공식화를 하죠. 일 알파 D램을 기반으로 한 디디알 포는 에이엠디 서버용 프로세서 삼 세대 에픽을 포함한 최신 데이터 센터와 호환 인증을 마쳤다라고 밝힌 것입니다. 지금 현재 SK 하이닉스도 마-, 마찬가지로, 어, 지금 에이디램에 대해서 지금 인텔과 그리고 호환 인증을 마쳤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음. 이번에 마이크론이 출시하는 일 알파 D램의 최초 회사는, 어, 피씨 기업 에이서의 자-, 제품에 장착하기로 되었어요. 이번 일 알파 D램의 적용 범위는 서버, 그리고 일반 피씨까지 모두 폭넓게 잡았다라는 것이 특징이죠. 서버용 따로 만든 것도 아니고 일반 피씨용 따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이 서버용과 일반 피씨를 한꺼번에 사용할 수 있는 일 알파 D램을 만들었다. 사 세대 일 에이 D램을 만들었다 라고 지금 보이게 된다라는 것이죠. 어, 지금 삼성전자와 SK 하이닉스가 일 에이 D램, 사 세대 D램으로 들어오기 전에 이 시장 선점을 위해서 제품의 사용법을 넓게 만들었다라고 지금 말이 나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이크론은 일 알파 D램의 더 많은 생산을 위해서 유월 중으로 대만 타이중의 중부 대만 과학단지의 에이 쓰리 팹을 더 키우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번에 만드는 일 알파 D램은 대만에서 만들어집니다. 예, 그걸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대만이 문제가 생기는데 이 마이크론도 영향이 당연히 안 갈 수가 없겠죠. 음, 그리고 지금 투자, 투, 추가 투자 자금만 십육조 원. 그리고 이 자금을 투입해서 일 알파 D램의 생산 라인을 추가로 나선다라는 것이 지금 마이크론의 전체적인 입장이에요. 어, 이것은 지금 십이 인치 웨이퍼 기준 한 달에 오만에서 육만 장 정도 더 만들겠다라는 것이죠. 증설을 통해서. 지금 삼성전자는, 어, 마이크론이 뭐 일 알파 D램, 사 세대 일 알파 D램과 낸드 플래시를 착착착착, 어, 지금 발표를 하는 것을 보고 기분이 상당히 나빴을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실질적으로 낸드 플래시와 같은 경우는 백칠십육 단을 지금 발표를 했죠. 그런데 삼성전자와 같은 경우는, 어, 싱글 스택으로 백이십팔 단을 발표를 했어요. 이게 더블 스택으로 바뀌면 이백오십육, 이백오십육 단까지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마이크론이 뭐 백칠십육 단까지 지금 개발을 했다고 해서 지금 대대적으로 발표를 했는데, 이미 삼성전자는 더블 스택으로 쌓으려고 계획을 했었다면 이백오십육 단은 충분히 했기 때문에 이것이 눈에 차지 않아요. 그리고 이 D램과 같은 경우도 지금 사 세대 일 알파 D램이 지금 마이크론이 개발을 했다고 하는데 이것도 마음에 들지 않죠. 그래서 가만히 있지 않을 거예요. 삼성전자는 마이크론이 D램과 낸드 플래시 분야에서 발표를 줄줄이 하는 것을 보고 상당히 화가 난 상황입니다. 글로벌 D램 업계가 일반적으로 지금 선폭이 십 나노대로 지금 들어오면서, 어, 기술 경쟁 그리고 마케팅을 자제하자라는 분위기였어요. 그래서 십 나노대로 들어오면서 X, Y, Z, A, B, C, 말하자면 X는 일 세대, Y는 이 세대, Z는 삼 세대, 알파는 사 세대, 베타는 오 세대, 감마는 육 세대 이렇게 붙이면서 제품을 출시하자라는 게 지금 암묵적인 동의였거든요. 그런데 지금 마이크론이 일 알파 D램을 개발을 했다고 했을 때 진짜 일 알파 D램이냐, 진짜 사 세대 일 알파 D램이냐라는 의심이 많았었죠.
어, 왜냐하면 마이크론의 기술력이라는 것은 지금 모두 다 다 알고 있어요. 삼성의 기술력에 비해서 일, 이 년 정도의 기술력이 차이가 있다라는 것을 지금 모든 사람들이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마이크론이 일 알파 D램을 개발을 했다, 그리고 발표를 한다라는 소식을 들었을 때 지금 삼성전자가 뿔이 난 상황이죠. 이런 상황에서 삼성전자는 D램 업계들의 암묵적인 룰을 깨면서 삼성전자가 개발 중인 일 에이 D램, 사 세대 D램은 십사 나노 공정으로 개발하고 있는 D램이라고 지금 밝히고 있어요. 왜냐하면 뭐 일 알파, 베타, 감마, 그리고 뭐 X, Y, Z 이렇게 나오면서 정확한 나노 경쟁이 발표되지 않았어요. 이 나노 경쟁도 뭐 물론 유의미하다라고 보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후공정도 여러 가지가 어, 복합적으로 끼어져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까지 생각을 한다면 실질적으로는 나노 경쟁이 어쩌면 무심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어, 이 나노 경쟁을 발표를 하면서 우리는 이만큼의 수준의 미세한 D램을 만들 수 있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아예 발표를 해버렸습니다. 이는 뭐 X, Y, Z, A, B, C 이렇게 모호한 표현으로 기술력의 차이가 없고 그 어떠한 단점도 보이지 않는 것을 없애기 위한 삼성전자의 특단의 조치라고 일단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는 십사 나노로 이번에 D램을 개발한다, 아니면 십육 나노로 D램을 개발한다, 이렇게 만약 말을 하게 되면 기술력을 정확하게 보일 수가 있죠. 그러면 이번에 마이크론은 몇 나노로 개발을 할 것인가, 몇 나노로 개발된 D램이 이번에 만들어지는 것인가에 대해서 명확하게 드러나면 기술력의 차이가 바로 보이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마이크론은 이번 일 알파 D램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 무엇일까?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자세히 알아봐야 되는데, 가장 큰 특징, 삼성과 SK 하이닉스가 이번 하반기에 발표하려고 했던 지금 일 에이 D램, 사 세대 D램은 이유브이 장비를 사용을 해요. 그런데 이번에 마이크론은 이유브이 장비를 사용하지 않고 일 알파 D램, 사 세대 D램을 만든다라는 것이죠. 이것부터 차이가 있어요. 이것부터 차이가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어, 지금 이번에 마이크론이 사 세대 일 에이 D램을 만들었다, 만들었다라고 할지라도 이것은 실질적인 사 세대 D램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의문점을 갖게 된다라는 거죠. 지금 현재 이유브이 장비라는 것은 이제는 미세 공정으로 들어가는 필수 장비로 이제 꼽히고 있는데, 삼성전자는 일 제트 D램부터, 그리고 SK 하이닉스와 같은 경우는 사 세대인 일 에이 D램부터 이유 장비, 이유브이 장비를 활용하려고 지금 고민해 오고 있죠. 그래서 SK 하이닉스는 이번 사 세대부터 일 에이 D램을 만들 때 이유브이 장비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 어, 모든 사람이 기본적으로 생각할 때 마이크론보다는 삼, 어, SK 하이닉스, SK 하이닉스보다는 삼성전자의 D램이 더 성능이 좋을 것이다 라고 지금 보이고 있다는 거죠. 이에 따라서 마이크론의 일 알파 D램, 사 세대 D램은 삼성전자 그리고 SK 하이닉스의 일 에이 사 세대 D램보다 기술력이 떨어질 것으로 지금 파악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 지금 마이크론이 유월 달에 양산을 한다라고 선언을 했는데 삼성전자와 SK는 이 사 세대 D램을 언제 발표할 것이냐, 십 나노급, 그것을 보면 올해 하반기가 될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어요. 삼성전자는 인텔과 에이엠디의 새로운 출시에 맞춰서 일 에이 D램의 양산이 시작될 것으로 보고 있어서 한 구월 이후 이 정도의 일 에이 D램, 사 세대 D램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어요. SK 하이닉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보시면, 어, 마이크론이 사 세대인 일 알파 D램을 만들었다 라는 말은 하고 있지만 실상은 SK 하이닉스나 삼성전자의 일 에이 D램, 사 세대 D램보다 성능이 떨어질 것이다. 그래서, 어, 전체적인 시장 상황을 보면 급한 놈은 마이크론의 D램을 사용을 할 것이고, 특히 에이엠디에 최적화된 이 D램들이에요. 그리고 조금 기다릴 수 있는 사람은 하반기부터 시작하는 일 알파 D램, 삼성과 SK 하이닉스가 나오는 일 알파 D램을 기다리면서 준비를 할 것 같습니다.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